더위 물리치는 냉각점퍼 리뷰. 외부에서도 시원함을 유지하는 대박템 추천. 더위도 막지 못하는 멋진 스타일 ZHINUO 선풍기 자켓이 여러분의 일상에 쾌적함을 더합니다. 무더운 여름 밖에서 일할 때마다 겪었던 땀과 열기, 이제는 걱정하지 마세요. ZHINUO 자켓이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해드립니다. 3만 mAh 배터리가 장착된 냉풍 작업복 세트로 장시간 동안 지속되는 시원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덕분에 더 이상 더위에 지칠 필요 없이 어느 환경에서도 쾌적하게 일할 수 있죠. 그리고 이 제품을 사용한 분들은 더운 날씨에도 외부에서 작업하는 데 큰 도움을 받았다고 입을 모읍니다. 특히 한 사용자는 목수로 일하시는 아버지에게 선물했는데 시원하게 작업할 수 있어 매우 기뻐하셨다는 감동적인 이야기도 있습니다. ZHINUO 선풍기 자켓과 함께라면 올 여름도 상쾌하게 보낼 수 있을 거예요. 새로운 시원함의 세계로 함께 떠나보세요. 여름철 작업의 필수품 있는 에어컨을 소개합니다. 더위와 땀에 지친 당신에게 꼭 필요한 이 제품 바로 쿨링 긴팔 조끼 후드 방수 아이스 선풍기 작업복 ACS572입니다. 방수 기능 덕분에 땀 걱정 없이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고 내장된 선풍기가 시원한 바람을 제공하여 무더운 날에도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사용자들은 시원함이 온몸으로 퍼진다고 하며 특히 머리까지 시원함이 전달된다고 합니다. 선풍기 덕분에 더운 날에도 시원하게 입을 수 있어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있습니다. 또한 컬러와 사이즈는 기대한 그대로이며 매력적인 디자인으로 스타일과 실용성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여러분의 여름을 더욱 쾌적하게 만들어줄 이 제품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이 계절 시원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선물합니다. 여름철의 더위 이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땀과 더위에 지친 여러분을 위한 해결책이 여기 있습니다. 남녀공용 아이스조끼 ACS 565 여름 작업복 냉풍조끼를 만나보세요. 이 혁신적인 작업복은 내장 선풍기 기능으로 언제 어디서나 시원한 바람을 제공합니다. 이제 더위로부터 자유로워지고 더욱 쾌적한 작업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 제품 후기를 보면 여름철 더위로 힘들어하시는 부모님께 선물로 드렸더니 그 효과에 무척 만족해 하셨다고 하네요. 이 조끼 덕분에 땀이 안 나는 경험을 하셨다고 합니다. 특히 일반 작업복과 비교해 확실히 시원하다는 반응이 많아 다른 분들에게도 추천하고 추가 구매 요청까지 받았다는 사실. 지금 바로 이 시원함을 경험해보세요. 새로운 여름 새로운 시원함을 느껴보십시오.